내가 매일 기쁘게 내가 매일 기쁘게 매주 목요일 이 시간에는 대전성서침례교회 최용수 목사님의 말씀을 보내드립니다.
오늘은 바울 사도가 빌립보 성도들에게 고백했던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을 본문으로 달려갑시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아멘. 바울 사도는 빌립보 성도들을 향해서 자신은 달려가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가 살았던 당시의 그리스와 로마 시대는 달리는 것이 하나의 스포츠로 정착되고 있던 때였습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당시 바울 사도가 생활하고 있던 그때에도 주변에서 달리기 그리고 여러 사람들이 달림으로 경주하고 그리고 그 중에 우승자는 상을 받는 그런 일들, 그런 일들이 흔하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달리기에서 우승한 사람에게는 면류관을 씌우고 오직 영웅 칭호를 붙여주기도 했습니다. 오늘날의 스포츠 스타들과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달리기 선수는 사람들에게 인기가 있었습니다. 바울 사도는 그러한 시대의 분위기를 알고 있는 빌립보 성도들을 향해서 자신도 달려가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배경은 바울의 개인적인 상황이 달리기를 하도록 했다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사람들이 걷기보다는 달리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좀 더 빨리 가기를 원할 때, 자기가 늦춰졌다고 느꼈을 때 좀 더 빨리 다른 사람을 붙잡기 위해서 또한 달릴 때가 있습니다. 즉 바울은 예수님을 만난 것은 많은 다른 선배 그리스도인들보다 훨씬 후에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바울은 후발주자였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바울보다 이미 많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이 살, 살아계시던 공생애를 살던 그때 예수님을 만나 뵙고 제자들이 되었습니다. 그에 비하면 바울은 훨씬 이후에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다메섹으로 가는 그 도, 도상에 바울은 만나게 되고 그는 회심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의미로 따지면 바울은 훨씬 후발주자였음을 그 자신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그러한 자신의 상황, 그리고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그는 다른 어떤 사람들처럼 천천히 느긋하게 걷는 것이 아니라 그는 열심히 복음을 위하여, 복음 전파를 위하여 달렸다는 사실을 또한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에서 바울 사도는 스스로 말하기를 나는 달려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한 것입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열심이 있었습니다. 열정이 있었습니다. 그는 천천히 느긋느긋하게 그렇게 걸어갈 수 없었습니다. 그는 열심히 달려갔던 달리기 선수처럼 복음을 향해서 그는 달렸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 바울 사도가 빌립보 성도들을 향해서 그들 빌립보 성도들도 그러한 바울을 자신을 닮아서 달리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달렸던 비법 두 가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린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앞으로 향하는 달리기의 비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힘을 내서 나아가기 위해서는 앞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뒤를 자꾸 돌아보아서는 결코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물론 가끔 우리는 뒤를 돌아보아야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열심히 달려야 할 때 뒤를 보는 것은 그것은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예전에 예수님을 믿기 전의 생활이라든지 우리의 부족한 점, 우리의 약점, 상처, 분노, 실패 이런 것은 바로 뒤에 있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에 우리 자신이 자꾸 매이다 보면 우리는 앞을 향해서 결코 나아갈 수 없습니다. 그 자리에 주저앉게 되고 그리고 거기에 문제 속에 매몰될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은 앞을 향해서 긍정적으로 또 나아갈 수 없는 것입니다. 그 자리에 멈춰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것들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런 좋지 않은 기억뿐 아니라 좋았던 기억까지도 때로는 내려놓아야 합니다. 수많은 수고와 또한 그 수고로 인해서 성공을 거두었던 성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것도 자꾸 바라보고 그런 것에 매이게 되면 앞을 향해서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바울 사도도 자신이 감당했던, 이루었던 많은 일들과 성과들이 있습니다. 업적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것들을 계속 추억만 해서는 바울 자신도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좋지 않은 점이든 좋았던 점이든 바울 사도는 앞을 나아가기 위해서 잠시 그것을 내려놓고 잊어버리고 앞을 향하여 그는 나아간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의 증진을 보이기 위해서, 복음의 진보를 보이기 위해서, 믿음의 그리고 성숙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앞을 향하여 달려가야 합니다. 과거의 일보다는 현재 그리고 미래를 향해서 나아갈 때 우리는 바울과 더불어서 함께 앞을 달려갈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첫 번째였습니다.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본문 십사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두 번째 달리기의 비법은 무엇입니까? 자신의 부르심에 충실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무언가 또 달리기 선수가 상을 받기 위해서는 충실하게 앞을 향하여 달려갈 때 그는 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다양하신 부르심으로 불렀습니다. 우리 각자 모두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부르신 것이 아니라 처지와 상황에 맞게 다른 일, 다른 역할들을 주셨습니다. 우리에게는 어떤 일들이 주어졌습니까? 사회 각 영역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사회적인 일들이 있습니다. 그것도 우리는 잘 달려가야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또한 사회적인 관계, 또 이웃들과의 관계, 가족과의 관계, 상황 속에 우리는 있습니다. 그런 것도 우리는 그 부르심대로 그것을 잘 충실하게 감당해야 합니다. 더불어 무엇보다 우리 성도에게 주어진 가장 중요한 사명과 부르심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자녀로서 복음의 전달자요 전파자가 된 우리에게 주님의 사랑을 전하고 교회를 섬기며 교회에서 맡겨진 사역들을 잘 감당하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부르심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잘 감당할 때 우리는 본문에 있는 바울 사도의 고백처럼 부름의 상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됩니다. 바로 목표를 향해서, 푯대를 향해서 달려가는 사람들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극동방송 애청자 여러분, 여러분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제자리에 머물러 있습니까? 아니면 뒤를 자꾸 돌아보고 있습니까? 아니면 자신의 역할을 내팽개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 모두는 복음의 달리기 선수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들을 잘 감당하는 성도들이 됩시다. 그리고 바울 사도가 달렸듯이 또 믿음의 선진들이 달렸듯이 오늘도 복음을 향하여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사명들을 감당하며 달려가시는 우리 극동방송 애청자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지금까지 대전성서침례교회 최용수 목사님의 설교 말씀을 보내드렸습니다.